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 삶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또 이 아침을 주님의 말씀으로 출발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언제 어디서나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만을 바라게 하여 주옵소서. 결단코 우리가 세상의 것 또 사람이 손으로 만든 것을 의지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온전히 주님을 바라며 주님의 뜻을 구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일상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그래서 주님을, 주님의 뜻에 또 주님의 세밀한 음성에 귀 기울이면서 주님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택함받은 백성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무엘하 십칠 장, 본문 읽기는 십칠 장 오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그러나 압살롬은 아렉 사람 후새도 불러다가 그가 하는 말도 들어보고자 하였다. 후새가 압살롬에게 오니 압살롬은 그에게 아히도벨이 한 말을 일러주고서 그 말대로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를 묻고 또 다른 의견이 있으면 말하라고 하였다. 후새는 압살롬에게 아히도벨이 베푼 모략이 좋지 않다고 말하고 그 까닭을 설명하였다. 임금님의 부친과 그 신하들은 임금님께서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용사들인데다가 지금은 새끼를 빼앗긴 들녘의 곰처럼 무섭게 화가 나 있습니다. 더구나 임금님의 부친은 노련한 군인이어서 밤에는 백성들과 함께 잠도 자지 않습니다. 틀림없이 그가 지금쯤은 벌써 어떤 굴 속이나 다른 어떤 곳에 숨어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군인 가운데서 몇 사람이라도 처음부터 그에게 죽기라도 하면 압살롬을 따르는 군인들이 지고 말았다는 소문이 삽시간에 퍼질 것입니다. 그러면 사자처럼 담력이 센 용사도 당장 낙담할 것입니다. 임금님의 부친도 용사요, 그의 부하들도 용감한 군인이라는 것은 온 이스라엘이 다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저의 의견은 이렇습니다. 단에서부터 브엘세바에 이르기까지 온 이스라엘을 임금님에게로 불러 모아서 바닷가의 모래알처럼 많은 군인을 임금님께서 친히 거느리고 싸움터로 나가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윗이 있는 곳이면 어느 곳이든 들이닥쳐서 마치 온 땅에 내리는 이슬처럼 그를 덮쳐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는 물론이 뭐냐, 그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 가운데 한 사람도 살아남지 못할 것입니다. 또 그가 어떤 성읍으로 물러나면 온 이스라엘이 굵은 밧줄을 가져다가 그 성읍을 동여매어 계곡 아래로 끌어내어서 성이 서 있던 언덕에 돌멩이 하나라도 찾아볼 수 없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자 압살롬과 온 이스라엘 사람이 아렉 사람 후새의 모략이 아히도벨의 모략보다 더 좋다고 찬성하였다. 주님께서 이미 압살롬이 재앙을 당하게 하시려고 아히도벨의 좋은 모략을 좌절시켰기 때문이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위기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다윗을 지키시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그 일 절에서 사 절에 보면 아히도벨이 그 굉장히 그 지략이 높은 모략을 만들어냅니다. 지금 당장 군사 일만 이천 명을 뽑아서 다윗을 즉시로 추격하여 요단강을 건너지 못하게 하고 다윗을 거기서 죽여야 된다라는 모략을 제시합니다. 그 일이 이것은 굉장히 다윗에게 위협적인 모략이었습니다. 그런데 오 절에서 오늘 우리가 읽었던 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이 말을 다 듣고 나서 압살롬은 후새의 이야기도 들어보자라고 제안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후새는 그 다윗의 그 도망가는 길을 지연, 도망가는 길에게 시간을 벌어주기 위해서 자기의 의견을 냅니다. 지금 당장 우리가 그 다윗을 추격하기 위해 추격대를 보냈다가 마치 한 사람이라도 죽게 되면 오히려 다윗이 용맹한 군인이고 더 그가 더 용맹하다, 다윗을 따르는 군사들이 용맹하다는 소문이 나면 압살롬에게 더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칠 거다라는 이런 지략을 냅니다. 그런데 오늘 십사 절에 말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은 이 후새를 통해서 다윗을 보호하는 계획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압살롬은 <clears throat> 아히도벨의 도략보다 후새의 이야기를 더 귀 기울입니다.
그러면서 후새가 낸 지략은 무엇이었습니까? 지금 당장 추격하지 말고 지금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모든 군사를 다 착출해서 더 많은 군사와 그 많은 군대를 가지고서 그 모든 지면에 이슬처럼 덮치는 겁니다. 그리고 만약 어떤 성읍에 숨어 있으면 마치 그룹을 그 밧줄로 동여매서 저 그 계곡 아래로 끌어내서 그곳에서 전멸시키는 것이 나타났습니다. 압살롬은 바로 이 후새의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그리고 이 후새의 이야기가 그 채택되자 아히도벨은 자기의 계획이 실패한 것을 직감하고 자기 고향에 돌아가서 목을 메어 자결합니다. 하나님이 만약에 이 후새를 통해서 그 다윗을 돕지 않았다면 다윗은 굉장히 큰 위기에 처했고 목숨이 위태로운 상황에 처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계획은 다윗에게 있었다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그 보살핌은 이렇게 다윗이 그 피난길에 있었을 때 하나님은 어떻게 하냐면 그 압살롬이 길르앗의 군대를 진을 치고 있었고 다윗의 일행이 그 마하나임에 이르렀을 때 하나님은 암몬 족속 이방의 사람입니다. 암몬 족속 나하스의 아들인 소비와 그 로데발 사람 그 암미엘을 통해서 암미엘의 그 마길과 그 로글림 로글림 사람 로글림 사람 그 바르셀을 바르살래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냐면 그가 지치고 피곤한 상황 가운데 침상과 물 또 양식을 얻게 합니다. 참 이것은 놀랍습니다. 오히려 자식에게는 반역을 당해서 죽음에 또 쫓기는 길에 올랐는데 암몬 족속이 나와서 다윗과 다윗의 일행을 이렇게 보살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일은 하나님이 하나님이 택한 자를 지키시고 보호하지 않는다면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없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어기고 인간적인 계획으로 하나님의 뜻을 거스를 때 순간적으로는 그들의 계획이 성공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뜻이 다윗에게 있을 때 하나님은 다윗을 피하게 하셨고 뿐만이 아니라 그 어려움과 위기 속에 있을 때 하나님의 위로자를 보내서 생각지도 않은 그들의 도움을 받게 하고 거기서 힘을 얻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중요한 지혜가 있죠. 잠언 십육 장 구 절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하냐면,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여호와시다라는 그 지혜자의 가르침이 있습니다. 사람이 아무리 완벽하게 계획을 세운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뜻에 합한 계획이 아니라면 언제든지 그 계획이 무너질 수 있고, 하나님은 그의 뜻을, 사람의 잘못된 계략을 꺾으셔서 결국 하나님이 이루셨구나, 하나님의 역사구나라는 것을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삶의 지혜와 하나님의 뜻을 안다면 우리가 지금 당장 어렵고 절망 가운데 있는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이 역사적 개입의 사건이 일어난다면 우리는 그 위기 속에서도 희망을 얘기할 수 있고 하나님의 도우심 속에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이 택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신다면 하나님은 그 일을 꼭 이루신다라는 믿음입니다. 그리고 인간의 악한 그 계략과 술수가 지금 당장 성공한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의의 방식으로 그것을 꺾으시고 그 사건을 개입하신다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위기 속에서 오히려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뿐만 아니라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길을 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그러므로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길이 있고 하나님의 선한 역사가 있음을 믿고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이 삶 속에서 신실하고 정직하게 그래서 하나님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역사의 주관자가 되어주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주관적으로 또 적극적으로 이 역사의 개입의 상, 상황이 있음을 믿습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그 다윗의 생명을 지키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지 않았다면 다윗은 큰 생명의 위협을 받고 어쩌면 그의 생명이 끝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선택하심과 하나님의 지향은 다윗에게 있었고 다윗에게 주신 약속이 있었기에 하나님은 후새를 통해서 목숨을 구할 수 있게 하였고 또 생각지도 못했던 이웃들을 통해서 위로를 받게 하셨습니다. 그러오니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살아가는 이 삶과 이 역사적 상황에 하나님의 주권적 개입이 있음을 믿게 하여 주시고 눈을 들어서 그 지혜의 눈으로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삶 속에서 하나님의 선한 역사를 향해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때로는 그 길에 외롭고 위기를 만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준비한 사람을 통해 우리의, 우리를 위로하시고 도우신다는 것을 경험하게 하여 주셔서 오늘도 묵묵히 하나님의 사람으로 선한 역사와 의의 길을 걸어가는 하나님의 신실한 종되어 살아가는 일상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